윤아의 동완과의 결혼을 발표한 날은 그야말로 가족 전체가 충격에 휩싸인 순간이었다. 그녀의 부모님, 특히 아버지의 반응은 상상 이상이었다. 윤아는 의사로서 명망 높은 자리에 오르며 오랫동안 부모님의 자랑이 되어왔다. 그녀는 어려서부터 성실하고 헌신적으로 학업에 임하며 의사라는 꿈을 이뤄냈고 부모님은 딸이 이룬 성공을 그 누구보다 자랑스러워했다. 그런 딸이 결혼을 결심한 상대가 바로 뮤지컬 배우이자 가수인 동완이라는 소식은 아버지에게 있어 너무나 큰 충격이었다. 윤아의 아버지에게 결혼 소식을 알렸을 때 그 순간의 긴장감은 곧이어 터질 폭풍을 예고하는 듯했다. 동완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순간 아버지의 얼굴은 금세 굳어졌고 눈에는 불안과 혼란이 섞인 감정이 서렸다. 그가 차갑게 말했다. 내가 그렇게 힘들게 공부해서 의사가 되었는데 이제 와서 가수와 결혼을 하겠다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분노가 섞여 있었다. 그의 눈에 딸의 선택은 너무도 갑작스러웠고 그가 생각한 미래와는 너무나도 다른 방향으로 흐르는 것 같았다. 아버지는 결코 동완 개인에 대한 반감을 품고 있지 않았다. 문제는 그가 속한 세계였다. 연예계는 그에게 너무도 불안정하고 불확실한 세계였다. 그는 딸이 가수와 결혼하는 것이 딸의 안정된 미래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했다. 네가 걸어온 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잖니? 그런데 이제 와서 불안정한 삶을 선택하려고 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된다. 가수는 대중의 사랑을 받을 때는 빛나지만 언제든지 그 사랑이 식을 수도 있는 직업이야. 아버지는 속으로 딸이 안정적인 미래를 보장받길 원했고 의사라는 직업은 그가 보기에 가장 이상적인 미래를 약속하는 길이었다. 반면 가수라는 직업은 언제 변할지 모르는 세상 속에서 매 순간 평가받아야 하는 불안정한 직업으로 보였다. 아버지의 우려는 직업적 안정성뿐만이 아니었다. 그는 동완이 연예계에 몸담고 있다는 사실이 딸에게 더 큰 어려움을 줄 것이라 생각했다. 대중의 시선 속에서 사는 삶, 언제든지 논란과 오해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딸에게 너무도 가혹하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그에게 있어 연예계는 신뢰할 수 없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곳이었다. 그는 딸이 그런 세계 속에서 고통받을까봐 너무나도 두려웠다. 연예계가 얼마나 가혹한 곳인지 네가 잘 알고 있니? 언제든지 스캔들과 오해에 휘말릴 수도 있고 그 모든 것이 너에게도 영향을 미칠 거야. 그의 말은 단순한 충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아버지로서의 진심 어린 염려였다. 하지만 윤아는 아버지의 이러한 반응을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다. 그녀는 이미 오랫동안 동완과의 관계를 통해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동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연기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중요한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윤아는 그의 진심과 성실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가 사람을 대할 때 얼마나 진지하게 대하는지, 그리고 자신의 직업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큰지 알기에 그녀는 아버지에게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 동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에요. 그는 자신이 하는 일에 진정성을 가지고 임하고 있어요. 저는 그의 성실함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에 반했고 그의 진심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그녀의 눈빛은 진지하고 단호했다. 그녀는 동완을 향한 자신의 사랑이 감정적인 선택이 아닌 깊은 신뢰와 존중에서 비롯된 것임을 설명했다. 동완과 저는 서로의 직업적 차이를 뛰어넘어 함께할 미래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는 저를 이해해주고 제가 걸어온 길을 존중해줍니다. 저 역시 그가 걸어온 길을 존중하고 있어요. 우리는 직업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서 가장 큰 힘을 얻고 있어요. 아버지는 여전히 마음속에 의문과 걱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두 사람의 직업적 차이와 불안정한 연예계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고 있었다. 하지만 딸이 보여주는 확신과 동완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보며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져갔다. 아버지는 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자신의 불안함을 쉽게 떨쳐내지 못했다. 그때 동완이 아버지 앞에 섰다. 그는 이미 자신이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을지 잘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윤아의 가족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차분하게 말을 꺼냈다. 저는 단순히 노래하고 연기하는 사람으로만 머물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정연과 함께할 미래를 진심으로 준비하고 있으며 가정이라는 중요한 책임을 지는 것이 제 삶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완은 그의 진정성을 담아 자신이 연예계에서 쌓아온 성실함이 가정에서도 이어질 것임을 설명했다. 저는 가정을 소홀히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연과 함께 우리의 가정을 지켜나가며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기고 싶습니다. 그의 말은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무대에서 많은 성공을 이루었지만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미래였다.
동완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윤학과 함께할 삶을 준비하고 있었다. 아버지는 동완의 말을 듣고 조금씩 그에 대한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다. 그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동완이 보여주는 책임감과 진정성은 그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이었다. 동완은 단순히 딸을 사랑하는 남자가 아니라 함께 인생을 걸어가려는 동반자로서의 책임을 다하려 하고 있었다. 윤아 역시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저는 동완과 함께하는 삶이 제게 가장 큰 행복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우리는 서로의 직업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이 결혼은 단순한 감정적인 선택이 아니에요. 우리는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함께할 미래를 계획하고 있어요. 그녀의 말에는 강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시간이 지나며 아버지는 조금씩 딸의 결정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는 여전히 불안했지만 딸이 보여주는 성숙한 모습과 동완의 진심 어린 태도를 보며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는 더 이상 딸의 사랑을 막지 않았고 딸이 선택한 사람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길 진심으로 기원하게 되었다. 결국 윤학과 동완의 결혼은 가족의 축복 속에서 이루어졌다. 그들의 사랑은 직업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았으며 그들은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헌신을 바탕으로 한 인생의 동반자가 되었다. 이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걸어가는 여정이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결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들의 결혼은 직업과 배경의 차이가 아닌 서로에 대한 진정한 사랑과 신뢰로 이루어진 결합이었다.